제일 악장 죽음의 눈동자라. 주제가 좋군. 뭐해? 가서 쳐보지 않고.
아, 예. 이 곡을 쓰기 위해 며칠 밤을 보냈었던가. 긴장하지 말자. 나도 할 수 있다. 처음 진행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느리고 장엄하게 그라베 천천히 다가오게 아다지오. 아침이 지나면 찾아오는 밤과 같이.
이게 다야.
네.
어떻게 생각해? 네가 쓴 곡 어떤 거 같냐고.
아, 솔직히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장난하나?
죄송합니다.
죽음의 눈동자라며. 이 곡 어느 부분에서 그걸 느낄 수 있어. 특히 그 단조 동기들은 전혀 이해가 가질 않는데 너 죽음이 단조에서만 나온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죽음이 뭐라고 생각하나?
영원한 어둠 속에 갇히는 일 아닐까요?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기도 하고요. 선생님 지금 뭐 하시... 선생님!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영원한 어둠을 맛보겠지. 두렵나? 지금 너 같은 상황에 그런 곡을 쓰란 말이야. 고요한 침묵만이 이 밤을 가득하게 타오른 불꽃들은 죽음의 을 띈다. 글로리아 아르티스. 그거 진짜 자네 실력이었나? 아니면 그저 우연이었나? 자네 운 좋아 상 한번 탄 걸로 만족하나?
아니요.
그럼 거친에만 화려한 이딴 멜로디 말고 선율이 가지고 있는 진정성을 찾아내!
다시 써볼게요.
난고 그리고 비고 더 빠르게 걸어오는 죽음.
느리고 넓게 힘차고 빠르게
프레스토 프레스토 예전에 신선했던 너의 멜로디 소나타를 완성해.
나의 어둠 속에서 나갈 차례야.
작품으로 내게
그에게 보여줘 나의 음악이 여전히 아름답다고 죽음의 소나타로 증명해
너의 난고 느리고 넓게
그리고 비고 힘차고 빠르게 걸어오는 죽음.
더 빠르게
프레스토 프레스토 예전에 신선했던 나의 멜로디 소나타를 완성해.
너의 내일 아침까지 제대로 다시 써와. 내가 너한테 주는 마지막 기회야.